혜민 체험의 체험 릴레이에 참여하게 된 홍원표입니다. 저는 이 당뇨가 이십오 년 되면서 이렇게 무서운지 몰랐어요. 합병증이 오게 되니까 발부터 오는 거예요. 발. 작년에 급격히 오더라고요. 작년에 급격히 오는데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갖고 그랬는데 급격히 오는데 어떤 식으로 오냐면 밤에 잠을 못 자요. 이게 발이 마르는 기분, 이렇게 마르는 기분이 드는데 그러면 족욕을 해야 돼요. 그 통에다가 족욕을 두 시간에 한 번씩 하지 않으면 잠을 못 자요. 구월 이십오일 날 이제 먹게 됐는데 그 얼굴이 제가 부기가 엄청 부어 있고 그런데 그 시월 오일 날, 시월 십일 날, 십일 날 사진을 찍었는데 완전히 변한 거예요, 얼굴이. 예. 완전히 날씬해지고 사람들이 몰라봐요, 몰라봐. 그리고 이 몸무게가 빠지고 한 십 킬로그램 빠졌어요.
보름만이요?
예, 이 옷이 작년에 안 맞던 옷인데 이게 그 다시 입게 됐어요. 기분이 엄청 좋죠. 잠을 잘 수 있으니까. 일 번.
아, 정리하신 거예요?
네. 혜민, 네이, 어,
하나, 둘, 셋.
혜민정 네이버.
하나.
일 번. 틀렸어요? 내 인생은 백 세까지 혜민정으로!